제이의 테슬라, 제이의 아마존이 될 숨겨진 보석 같은 기업들을 찾아 떠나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주산업 왜 지금 주목해야 하는가? 흔히 스페이스X나 블루오리진 같은 거대 기업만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모건 스탠리에 따르면 우주산업의 경제 규모는 이천사십 년까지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반도체 시장 전체와 맞먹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오 년 현재 스페이스 파운데이션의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우주 경제는 육천백삼십억 달러를 돌파하며 강력한 성장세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성장의 칠십팔 퍼센트가 민간 상업 부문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정부가 주도하던 과거의 올드 스페이스 시대는 저물고 혁신적인 기술과 비즈니스 모델로 무장한 민간 기업들의 뉴 스페이스 시대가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를 의미합니다. 인터넷이 처음 등장했을 때 아마존과 구글의 잠재력을 알아본 소수만이 엄청난 부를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지금 우주산업이 바로 그와 같은 폭발적인 성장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라는 걸출한 인물이 스페이스X로 우주로 가는 문을 활짝 열었다면 이제 그 문을 통해 수많은 기업이 각자의 영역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발사체부터 위성 데이터, 우주통신, 더 나아가 우주 관광과 자원 채굴까지 그 분야는 무궁무진합니다. 철학자 니체는 사람은 별을 향해 던져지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투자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정적인 지구의 자산에만 머무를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저 무한한 가능성을 품은 우주를 향해 과감히 던져야 할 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기업들은 아직 월스트리트의 화려한 조명을 받지는 못했지만 각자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조용히 하지만 아주 단단하게 우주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강소기업들입니다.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십시오. 미래의 부는 바로 이곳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기업은 소형 발사체 시장의 숨은 강자 로켓랩 알케이엘비입니다. 모두가 스페이스X의 거대한 제사형 로켓 팰컨 구에 열광할 때 로켓랩은 전자 일렉트라라는 소형 로켓으로 틈새 시장을 완벽하게 장악했습니다. 작고 가벼운 위성을 저렴하고 신속하게 궤도에 올려놓는데 특화된 이들의 전략은 정확히 시대의 요구와 맞아떨어졌습니다. 전 세계는 지금 초소형 위성들로 거대한 네트워크, 즉 위성 군집 constellation을 구축하는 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위성 인터넷, 지구 관측, 기후 변화 모니터링 등 활용 분야는 무궁무진합니다. 바로 이 위성들을 위한 맞춤형 택배 서비스가 로켓랩의 사업 모델인 셈입니다. 로켓랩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로켓을 쏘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이들은 발사 서비스에서 축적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스페이스 시스템 사업으로 빠르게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위성 자체를 설계하고 제작하며 운영에 필요한 부품과 소프트웨어까지 공급하는 종합 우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보면 발사 서비스 매출보다 스페이스 시스템 부문의 매출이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로켓랩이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확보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더 나아가 현재 개발 중인 중형 제사용 로켓 뉴트론이 성공적으로 발사된다면 로켓랩은 소형부터 중형까지 아우르는 발사 라인업을 갖추게 되어 스페이스X의 유일한 대항마로 떠오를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첫 발사를 목표로 하고 있는 뉴트론의 성공 여부가 이 기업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우주에서 지구를 가장 촘촘하게 들여다보는 눈, 플래닛 랩스 피엘입니다. 플래닛 랩스는 약 이백여 개의 초소형 위성을 이용해 매일 지구 전체 표면을 촬영하고 그 데이터를 분석하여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이들이 구축한 방대한 양의 시각 데이터는 지구의 디지털 트윈이라 불릴 만합니다. 농작물의 작황을 예측하고 불법 조업 선박을 감시하며 삼림 파괴 현황을 추적하고 유통기업의 물류 흐름을 파악하는 등 그 활용 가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과거에는 정부나 거대 기관만이 위성사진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플래닛 랩스는 위성 데이터의 구독 경제 시대를 열었습니다. 월 사용료만 내면 누구나 최신 위성 데이터에 접근하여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들의 비즈니스 모델이 강력한 이유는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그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석 기술이 더해지면서 단순한 이미지 제공을 넘어 고객이 원하는 인사이트를 정확히 도출해주는 서비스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독일 정부와의 대규모 계약을 포함해 미국 정보기관, 여러 국가의 국방부문과 계약을 연이어 체결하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수주 잔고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이들의 기술력과 시장 지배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아직 수익성은 개선해야 할 과제이지만 폭발적인 매출, 성장세와 독보적인 데이터 자산은 플래닛 랩스가 미래 데이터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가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기업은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를 우주에서 수집하는 독특한 기업 스파이어 글로벌 에스피아이알입니다. 플래닛 랩스가 보는 데이터를 다룬다면 스파이어 글로벌은 전파 신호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위성 네트워크는 전 세계를 오가는 선박과 항공기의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지피에스 전파를 분석하여 대기의 온도, 습도, 압력 같은 기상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 데이터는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해운사는 최적의 항로를 설정하여 연료를 절감할 수 있고 정부기관은 불법 활동을 감시하며 해양 안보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들의 기상 데이터는 기존의 어떤 예측 모델보다 정확도가 높아 기후 변화에 민감한 농업, 에너지, 보험 산업에서 엄청난 수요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스파이어 글로벌의 또 다른 강점은 서비스로서의 우주 Space as a Service 플랫폼입니다. 다른 기업이나 기관이 자체 위성을 쏘아 올리지 않고도 스파이어의 위성 네트워크와 지상국 인프라를 빌려 원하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는 우주기술에 대한 진입 장벽을 획기적으로 낮춤으로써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캐나다 정부와 대규모 계약을 체결하는 등 정부와 상업 부문 양쪽에서 꾸준히 고객을 확보하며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이다. 컴퓨터 과학자 앨런 케이의 이 말처럼 지금 소개해드리는 기업들은 우주라는 미지의 영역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미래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여정에 동참하는 것은 단순히 수익을 쫓는 것을 넘어 인류의 새로운 시대를 함께 열어가는 위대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이 미래의 개척자들에게 할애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기업은 실시간 고해상도 영상 정보의 강자 블랙스카이 테크놀로지 비케이에스와이입니다. 플래닛 랩스가 지구 전체를 넓게 훑어보는 wide view의 강점이 있다면 블랙스카이는 고객이 원하는 특정 지역을 즉시 그리고 매우 선명하게 촬영하는 zoom in 기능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인공지능을 결합하여 고객이 특정 사건이나 변화를 감지하도록 요청하면 자동으로 위성을 조정하여 몇 시간 내에 고해상도 이미지를 분석 결과와 함께 제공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특히 국방 및 정보 분야에서 절대적인 가치를 지닙니다. 적국의 군사시설 동향을 파악하거나 자연재해 발생 시 피해 규모를 신속하게 분석하는 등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응해야 하는 분야에서 블랙스카이의 기술은 필수적입니다. 최근 미국 국립지리정보국 엔지에이, 미 해군 등과 잇따라 굵직한 계약을 체결하고 있으며 기존 고객과의 계약을 차세대 위성인 젠 삼로 확장하는 등 기술력과 고객 신뢰도를 모두 인정받고 있습니다. 민간 부문에서도 공급망 관리, 보험사의 손해 사정, 에너지 파이프라인 감시 등 활용 분야를 빠르게 넓혀가고 있습니다. 실시간 정보의 가치가 갈수록 중요해지는 현대사회에서 블랙스카이가 제공하는 주문형 위성정보 서비스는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우주 인프라 건설의 핵심 기술을 제공하는 레드와이어 스페이스 알디더블유입니다. 우주 산업이 성장하려면 로켓과 위성뿐만 아니라 우주 공간에서 작동하는 다양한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레드와이어는 바로 이 우주 인프라 분야의 핵심 부품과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위성에 전력을 공급하는 펼쳐지는 태양광 패널 알오에스에이, 우주정거장에서 필요한 도구나 부품을 즉석에서 만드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 로봇팔, 항법 장치 등 이들이 만드는 제품 없이는 현대의 우주 미션 대부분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레드와이어의 가장 큰 강점은 다양한 우주 기술 기업들을 인수합병하며 확보한 폭넓은 기술 포트폴리오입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어떤 요구에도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원스톱샵의 입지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저궤도를 넘어 달과 화성 탐사를 위한 아르테미스 계획이 본격화되면서 레드와이어의 기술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달기지 건설에 필요한 구조물 제작, 행성 탐사, 로버의 핵심 부품 등 이들의 역할은 무궁무진하게 확장될 것입니다. 최근에는 우주의 미세중력 환경을 활용한 바이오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인간의 조직을 만드는 실험에 성공하는 등 우주 제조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기업은 우주산업의 제조업 혁신을 이끄는 벨로 쓰리디 브이엘오입니다. 벨로 쓰리디는 금속 쓰리디 프린팅 기술, 특히 항공우주 산업에 사용되는 복잡하고 정교한 부품을 제작하는 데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로켓 엔진의 연소기, 터보펌프, 위성의 경량, 구조물 등은 극단적인 온도와 압력을 견뎌야 하기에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제작이 매우 까다롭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벨로 쓰리디의 support free printing 기술은 이러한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복잡한 내부 구조를 가진 부품도 지지대 없이 한 번에 찍어낼 수 있어 생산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도 더 가볍고 성능이 뛰어난 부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X를 포함한 다수의 우주 기업들이 이미 벨로 쓰리디의 고객이며 이들의 기술 없이는 차세대 로켓과 위성 개발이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국방 및 우주 분야의 수주가 급증하고 있으며 해군 항공시스템 사령부와 같은 정부기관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기술의 신뢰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우주 산업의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더 빠르고 더 저렴하며 더 성능 좋은 부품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벨로 쓰리디는 바로 그 제조업 혁신의 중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기업입니다. 투자의 대가 피터 린치는 당신이 잘 아는 것에 투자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누구보다 먼저 미래의 변화를 읽고 위대한 기업을 초기에 발굴해내는 데 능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우주산업은 다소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살펴본 기업들의 이야기는 더 이상 먼 미래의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이들은 실제로 매출을 일으키고 계약을 수주하며 우리의 삶을 바꿀 기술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섯 개의 기업, 로켓랩, RKLB, 플래닛 랩스 피엘, 스파이어 글로벌 에스피아이알, 블랙스카이 비케이에스와이, 레드와이어 알디더블유, 벨로 삼디브이엘오는 각각 발사, 데이터, 인프라, 제조업이라는 뉴스페이스 시대의 핵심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 기업은 아직 성장 초기 단계에 있어 변동성이 크고 위험도 따릅니다. 따라서 전 재산을 투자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할애하여 인류의 가장 위대한 도전에 동참하는 것은 미래의 부를 선점하는 매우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우주를 향한 인류의 열망이 꺼지지 않는 한 우주 산업의 성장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칼 세이건은 그의 저서 코스모스에서 우리는 코스모스가 자신을 알기 위해 사용하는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우주를 탐사하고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행위를 넘어 우리 자신과 인류의 미래를 알아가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지평을 지구 너머 저 광활한 우주로 넓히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의 든든한 등불이 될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주문을 외우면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I can do it.